예, 그 아까 그 피씨 뭐 유튜브 라이브 스트림을 한번 해봤는데 뭐 잘 안 되더라고요. 제가 좀 뭔가 실수를 한 것 같아서 영상은 뜨는데 이제 음량이 안 돼서 다시 한번 찍어봅니다. 뭐 삼십 분 또 앞에는 얘기했는데 지금은 그냥 간단하게 십 분 내로 간략하게 끝내겠습니다. 그 이천이십 년 신규 캐릭터 아이피 후 개발 후속 및 지원 그 떨어지신 분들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봅니다. 어, 신규 개발 뭐 및 후속 지원에 관련된 거 삼천만 원, 오천만 원씩 지원을 해주죠. 그래서 총 백사십오 개 과제가 접수가 되었었더라 라는 내용이고, 후속으로 뭐 서면평가에서 결과적으로는 종합심시 신규 열한 개, 후속 열다섯 개, 총 열여섯 개를 여기 이제 선정을 해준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됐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자, 여기서 한번부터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심사위원들이죠. 서면평가의 이수환부터 해서 쭉 내려와서 어디죠? 이제 이원형까지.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한 몇 분이 또 이렇게 심사를 보셨고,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렇게 기업들과 선정이 됐다라는 내용으로 후속과 신규 나눠집니다. 첫 번째, 그 여러분이 내신 그 지원 과제 신청서 그 잘 썼더라도 떨어질 수 있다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못 썼더라도 붙을 수 있고, 아직까지는 심사 과정에서 여러분이 내신 어떤 아이디어나 객관성을 사실 확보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복불복이라고 할 수 있어요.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근데 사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굉장히 불만족스럽고 화가 나는, 예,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어, 내가 복불복이 안 되려면은 내가 어떤 경쟁력이나 정확한 근거에서 최소한 되려면 이번 기본적으로 여기 나오는 이름들 앞에 소속과 직함이 나와줘야 됩니다. 어, 내가 지금 이 이름, 자, 그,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뭐 딱 이름을 봤을 때 아는 분도 계시고 그래요. 제가 누구를 안다, 안, 그런 거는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어, 여기 지원사업 신청했던 백사십오 분인가요? 오 개 뭐 기업이 됐던 개인 작가가 됐던 간에 이 이름을 봤을 때 아시는 분들, 예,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어떤 뭐 협단체 가입이 돼 있지 않는다면 특히 더, 더욱 그렇고요. 어, 여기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협단체 가입됐다면 훨씬 더 자주 마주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어, 대면평가 볼 때 여기서 내가 아는 얼굴들이 마주칠 수도 있겠죠. 근데 말을 안 하겠죠. 왜? 뭔가 말하면은 안 될 것 같은, 예. 근데 알고 있는 사람인데. 그러면 이 심사위원 중에 혹시 서로 알, 알면 빠져야 될까요? 빠지지 말아야 될까요?
자, 이런 것들이 아직 해결이 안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구에게 심사를 받고 있고 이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정확히 모르는데 과연 어떤 기준에서 심사를 받고 있느냐.
음.
그게 명확해야 이 심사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또 이걸 사업에 그 지원 신청서를 내시는 분들이 안 됐더라도 다음번에 준비할 때는 이보다 좀 더 준비된 모습으로 준비를 할 수가 있겠죠. 첫 번째 그겁니다. 여기에 <clears throat> 그다음 두 번째는 여기에 직함과 타이틀이 왜 중요하냐. 이건 개인정보하고 사실 상관이 없는데 왜 자꾸 그걸 빼고 이런 식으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캐릭터 기획, 창작, 디자인 했을 때 이승환이라는 분이 뭘 했는지를 알아야 아, 이런 기준에서 내게 평, 그 평가가 됐겠구나라고 염두에 둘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기 금융투융사 투자심사라고 여기 두 분이 나오죠. 예, 제가 이분이 전문성이 있다 없다라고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심사를 내가 받는 입장에서 이, 이분들이 도대체 뭐, 어떤 것들에 대해서 투자를 했던 분이길래 나를 어, 내, 내게 안 됐을까? 내게 됐을까? 모른다는 거예요.
음.
최소한 떨어지신 분들께 이런 정보를 염두에 둘 수 있어야 다음에라든지 어떤 이런, 그 다음에 사실 이 지원을 받고 안 받고를 저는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고, 후발 기업들은 여기서 지원 안 되더라도 또 다른 어, 자체적으로 준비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하겠죠. 근데 모르는 거예요. 이 선정된 게 정말 너무 월등하고 우수해서 됐는지 이런 기준이 도대체 뭐냐 물어봤을 때 여기 심사위원분들도 대답 제대로 못 하실 겁니다. 당신의 평가 기준 뭐요? 매출이요? 아니면 아이디어요? 예, 대답 못 하신다는 거죠. 두 번째는 여기 <clears throat> 이제 기업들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아이디어들, 뭐, 스마, 뭐 스타일 가이드북과 뭐 시제품, 샘플 이렇게 해서 뭐 열한 개 기업, 그 다음에 여기는 한 다섯 개 기업인가요? 예, 이렇게 해서 하겠다고 나옵니다. 어, 우선 제가 이 기업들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작년도에 그 이렇게 선정이 돼서 어, 됐던 기업들 건 제가 한번 리뷰를 따로 하겠습니다. 올해 어떻게 결과적으로 이 사업이 되었는지. 작년도에 완성된 거, 재작년에 완성된 것들을 이부 여기 그 신청하셔갖고 선정되신 분들 뿐만 아니라 안 되신 분들조차도 그거를 보지 못하셨을 겁니다. 어떤 것들이 됐는지 이름은 알지만 결국 그 기업, 그 아이템들이 어떤 식으로 시장에서 진행이 되고 결과가 이루어졌는지, 매출은 얼마가 나왔는지, 어떤 기대 효과가 있었는지. 어, 작년 거는 조금 빠르죠. 일 년 만에 한다는 건 좀 한계가 있을 수 있고, 재작년 거, 그 재재작년 거 모른다는 거죠.
그럼 여기 심사 보시는 분들은 알고 오느냐? 자기 갖고 있는 개인의 경험 갖고 비춰볼 수는 있지만 객관적으로 이걸 평가할 때 그 데이터를 누른다는 거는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밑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여러분이 한번 물어보세요. 이 기업들이 된 이유가 구체적으로 뭡니까? 매출 항목에 나와 있어요. 심사 항목 결과표에는, 그 다음에 이거 지원 공고할 때 평가 기준 뭐 여기 나와 있죠. 신규에 얼마, 뭐 과제 기획력. 근데 내용 사실 보십시오. 굉장히 추상적입니다. 그러니까 추상적인 걸 객관화하려고 많이 노력은 했으나 실제로 이대로 평가가 되느냐? 예, 어려워요. 매출이 얼마나 나올지 어떻게 합니까? 십 년 이상 경력자, 뭐 저도 뭐 석사 학위 소지자 이상 칠 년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기술 경력자 해당 부분, 저도 뭐 <clears throat> 업계에서 경력이 한 이십 년 이상 되니까. 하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딱 하나만 봐요. 딴 거 안 보고, 어, 이거 매출, 그동안 봤던 매출이 견인했던 아이템에 비-, 비할 때 경쟁력이 있다 없다. 깔끔하게 그것만 봅니다. 예, 뭐 디자인, 그래픽 그렇게 할 것 같으면은 벌써 잘 될 것들 엄청 많았죠. 예, 그렇, 그렇게 하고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좀 안타까운 거는, 어, 이거 삼천만 원씩이라고 치고 뭐 삼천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죠. 하나, 둘, 한 열한 개 정도 되죠. 그러면 한 삼억 삼천 정도. 자, 어, 왜 안 나오지? 왜 이런 게 나오지? 누르면 나와야 되는데, 예, 나왔네요. <clears throat> 이거 평가 결과, 어, 본 지원 사업에는 다양하고 독창적인 캐릭터 사업화 지원이 있었습니다. 다만 오에스엠유가 가능해 보이는 콘텐츠 조금 부족한 편입니다. 그래서 심사 기준은 심사 기준이 창의적이고 기획, 아, 기획 완성도 위주를 파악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심사위원들 현명. 자, 보십시오. 삼억 삼천짜리 <clears throat> 예산을 들여서 심사를, 물론 기업마다 삼천만 원이지만, 여러분 저 차용증 쓰더라도 이거보다는 더 길게 썼을 것 같아요. 예, 백만 원 누구한테 빌려주더라도요, 넉 줄로 쓰고 이렇게 평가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거 너무하다고 생각합니다. 밑에 볼까요? <clears throat> 오천만 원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억 오천 정도 되겠죠?
캐릭터 개발 선정작으로 구성된 만큼 기획의 완성도가 높고 기획 성과를 기대할 만한 투자 매력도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만 후속 지원에 대한 치중하여 기초적인 캐릭터 디자인 연구 및 고도화를 한 콘텐츠는 미흡했다 보입니다. 미흡했는데 오천만 줬단 소리네요. 어, 금방 후속 지원을 받은 기업들은 기대만큼의 고속도 사업 진행이 필요할 것입니다. 아, 뭐 개인적으로 사실 욕 나옵니다. 예, 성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성의가. 그 여기 오신 분들을 제가 뭐 탓하는 게 아니고요. 시스템을 좀 바꿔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계급장, 소속 노출시키고, 어, 이거 두 개 합치면은 삼억하고 오억, 어, 오억 맞죠? 아니, 이억 오천, 약 오억 정도. 몇 시간 만에 심사를 봤을까요? 한 기업당 삼천만씩 줄 때는 뭐 큰 돈은 아니지만 최소 심사위원들이 심사숙고하려면 하루 정도 이상 아니면 이틀 정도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그 다음에 정말 이 중에서 없다고 할 수도 있고 있다고 할 수도 있고, 또 이 기업들이 이걸 쓰기까지 과연 어떤 데이터들을 진흥원에서 제공을 하였으며 업그레이드가 됐을까. 저 이렇게 딱 봤을 때, 아, 이 중에서 또 재작년, 재작년, 십 년 전에 내가, 내가 심사했던 그 실패 그 컨텐츠 유사한 거 굉장히 많을 거라는 게 예측이 됩니다. 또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안타깝다는 거죠. 이분들 잘못은 저 아니라고 봐요. 저라도 앞에 있는 데이터가 없으니까 계속 모니터를 하긴 하지만 현업에 없는 분들, 새롭게 시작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더 힘들죠. 시행착오를 일정 이상 겪지 않으면 안 된다, 뭐 그러, 그렇게 해서 지원 사업을 받을 것 같으면 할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아직도 여기 뭐 담당자가 김은정 차장님으로 돼 있네요. 어, 여기 최소한 제가 볼 때 차장 직함이면은 오 년, 십 년 가까이는 근무를 하셨을 것 같은데 이 문제점을 몰라서 이대로 계속 끌고 가느냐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진흥원 내에서 시스템을 바꿀 수도 있고, 예, 문체부 뭐 눈치 안 보더라도 충분히 바꿀 수 있는데 왜 안 바꿀까? 라는 그 안타까움이 굉장히 큽니다. 거기 김영준 원장님 영상을 좀 보시면 그 본인이 처음에 왔을 때 일 년 전인가요?
음.
이 년 전 이제 임기 다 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많이 바꾸겠다 얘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뭐가 바뀌었을까 과연 진흥원이? 예, 바꾸겠다고 한 게 입만 바꾼 건지 본인의, 아니면 진짜 제도가 바뀌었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싫은 소리 하면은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 캐릭터 쪽은 더 지원 사업이 없어질 것이다 걱정하는 분들이 계세요.
어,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그대로 계속 있으면요, 스스로 쓰레기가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꾸 문제점을 얘기하고 바꿔달라고 얘기하고, 어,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뭐 진흥원에서 이 사업을 없앤다? 그럼 더 얘기를 해야죠. 더 쫄르고 울어야죠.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여기 한국콘텐츠진흥원이라는 곳이 그 본인의 일반 그 창투사나 이런 데서 자기 돈으로, 고객 돈으로, 기업의 돈으로 지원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국가의 세금 갖고 뭔가 일자리 창출이 됐던 부가가치를 올릴 수 있는 기업들에게 분배를 하는 역할만 하는 것 뿐이잖아요. 심사위원분들도 마찬가지, 마찬가지예요. 공짜로 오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요즘 얼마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정도 제가 받는 걸로 얼추 알고 있는데, 뭐 하루 당일치기는 한 그 정도 받는 것 같아요. 근데 네 줄짜리 심사평, 이거 초등학생들도 이렇게는 안 쓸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기업들 이런 심사할 때 설계를 이렇게 보면서 계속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거지만, 어, 이 기업에 계신 분들이 이 삼천만 원을 기존 인력들한테, 여기 나와 있는 삼천만 원을 그 기존 인력 인건비 좀 집중할 수 있는 지원 사업으로 좀 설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결과물은 뭐 아까 보였던 이런 샘플이다 시제품 이런 게 된다 할지라도 이거 사실 실제 결, 결과물에 대한 비용은 포지션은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디자인하고 시장조사하고 아이디어는 사람이 사실은 부가가치인데, 기존 인력이 예를 들어서 삼천만 원이면은 최소한 기간을 좀 늘려서 이 년 동안 백만 원씩 더 준다고 해보십시오. 이 년 뒤에 정말 월등한 전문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진흥원에서 가지고 있던 작년도 데이터들 그거 왜 공개 못하죠? 그러니까 어떤 제목이 어떤 결과물이 나왔다 이미지하고 간단한 기업 대외비를 보여달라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 자체도 진흥원에서 매번 물어볼 때 그 얘기하죠. 뭐 개인정보, 정말 미친 소리 같아요. 기업 정보가 개인정보라고 우기는 그런 조선시대, 조선시대도 아니 일제시대 무슨 외, 외군 순사 같다라는 느낌밖에 안 듭니다. 아주 기계적이에요. 기업 정보가 왜 개인정보하고 상충이 됩니까? 대외비를 달라는 거 했던 것도 아니고. 그리고 어, 제가 여기 선정되신 기업들에게 부탁드리는데, 이 기업에 강요할 수는 없죠. 아직까지 제도가 그렇게 돼 있지 않. 국가의 예산을 지원받을 때는 일정 부분, 어, 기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본인 돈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큰 돈이든 작은 돈이든 간에 최소한의 어떤 우리가 이런 결과물을 냈어. 그러니까 실패를 했다 성공을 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실패를 하더라도 그 다음 후발 기업들이 아, 저렇게 할 때는 예, 처음에 낼 때 아이디어는 옳게 선정이 됐지만 시장이 이렇게 바뀌면서 저게 또 이런, 이런 시행착오 있고 실패할 수도 있구나. 우리는 그냥 이 부분을 보완해서 내년도에 또 한번 준비를 하겠다. 저는 이걸 말하는 겁니다. 그냥 제가 하는 얘기가 단순히 단소리고 싫은 소리고 진흥원 까는 소리. 제가 뭐 진흥원 깐다고 어디서 뭐 돈 주는 것도 아니고 제가 후원금 받는 것도 아니고 이건 정치 얘기도 아니지 않습니까? 차라리 극우 유튜브나 무슨 유튜브처럼 가짜뉴스 많이 뿌리고 뭐 하면은 돈이라도 나오죠. 슈퍼챗도 날라오고. 그 아직도 바라건대 후배들이 좀 더 이런 환경에서 이제 벗어나서 좀 고도화되고 정보화된 상태에서 업그레이드되고, 업그레이드가 돼야 글로벌 시장을 나가죠. 뭐 매번 이, 이 말로만 글로벌 글로벌 하면 뭐합니까? 실력이 개판인데. 근데 그 실력 개판인 건 딴 거 없어요. 공부 잘하는 걸 보고 어떻게 공부했는지를 봐야 그 다음에 또 업그레이드 되고 그 다음 또 노하우란 게 쌓이지 않습니까? 우리 캐릭터는 노하우란 게 없어요. 국내에서는. 그 중에 한몫하는 게 사실은 저는 진흥원의 이런 제도들 계산 안 돼 있는 수년 동안에 제가 벌써 이 얘기를 한 것만 해도 한 사, 오 년 되는 것 같아요. 아직도 안 바뀌고 있는 이런 그, 예, 게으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혹시 개인적으로 다음번에는 지원사업 수행계획서 쓸 때 꼭 떨어진 분들을 위해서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기초적인 것들, 개념적인 것들, 제가 느꼈던 것들 한번 리뷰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작년도, 재작년도 그 상품 기업들 그 했던 것들, 이런 그 이것뿐만 아니라 뭐죠? 그 상품화 개발 사업, 뭐 좀 규모가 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애니메이션 제작 지원 사업들, 굿즈가 좀 큰 것들, 어, 현재 이천이십 년 현재 어, 어디까지 돼 있고 어떤 게 문제점들인지, 어, 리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또 여기 지금 선정된 기업의 아이템들은, 어, 키핑을 해놨다가 내년도에 또 내후년도에 어떤 식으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다. 네. 그리고 여기 뭐 잘 되는 것들은 잘 된다라고 얘기를 해줘야겠죠. 그 다음에 또 부족한 부분들은, 어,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까고자 함이 아니라, 어, 이런 부분들을 보완해야 될 것이다 라고, 어, 같이 그 공유 차원에서 리뷰를 하고자 합니다.
개인적으로 뭐 더 궁금하신 것들은 메일로 보내주시고요. 혹시 떨어지신 분들, 아, 나 이런 거 이렇게 썼는데 떨어졌어 하면은 개인적인, 뭐 제가 영상 노출은 안 할 테니까 나 이런 게 떨어졌어, 뭐 사연이 있으면 좀 봐줘 하면, 제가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그 여기 심사를 볼 때마다 매번 느끼면 서로 관점이 다르고 제가 점쟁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어? 잘했다고 한들 그게 고객들이, 대중들이 원하지 않으면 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섹션 내에서의 어떤 리뷰 모니터 내용들 제가 해서 한번 그 회신을 드릴게요. 밑에다 뭐 빨간색으로 쓴다든지 표기를 한다든지, 보내실 때 개인 뭐 좀 뭔가 민감한 정보는 뭐 주민번호 같은 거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꼭 빼시고요. 그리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